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자, 샌디스크 자, 에스에스디 이육일 예, 자, Ultra Extreme unboxing을 진행하겠습니다. 에스에스디 이 테라바이트고요. 자, 참고로 포장은 이번에 사면 무료 각인에 그, 어, 열쇠고리 같은 걸 준다 그러더라고요. 사은품은 자, 보시면은 자, 카, 이게 이것이 어, 카라비나라고 하는 그 열, 이 고리가 있고요. 카라비나. 그 다음에 요게 본품 에스에스디, 자, Extreme Portable 에스에스디, 자, 이 테라바이트고요. 전송 속도는 읽기가 천오십 메가바이트, 쓰기가 천 메가바이트입니다. 그리고 저기 홀로그램 스티커, 정품 스티커 있고요. 자, 앞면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옆면, 자, 뒷면, 측면, 밑면, 위에는 손잡이가 달려있네요. 그리고 사은품으로 주는 자, 팔 기가바이트 샌디스크 크루저 블레이드 유에스비 사은품으로 줬습니다. 이 카라비아 고리랑 샌디스크 유에스비 사은품입니다. 자, 본품을 치워놓고 본품 제끼겠습니다. 자, 봉, 봉인이 되어 있고요. 본품은 뜯겠습니다. 자, 본품을 뜯었고요. 제끼시면은 이 색상을, 자, 그 색깔, 색상은 세 가지가 있는데요. 블랙, 그리고 그 파란색, 그리고 이거는 몬테라고 하는데 약간 자주색 같습니다. 이거 그 무료 각인 서비스를 해준다 그래서, 그러니까 여기 각인을 무료로 해준다 그랬는데 무료 각인 해준다는데 여기 무료 각인 한 것 같습니다. 여기 붙여놓은 거 보니까, 예, 보시면은 제품에 무료 각인을 했습니다. 자, 이럴 경우에는 환불이 안되고 교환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참고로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 테라바이트 적혀 있고요. Extreme입니다. Extreme Portable SanDisk 에스에스디 적혀 있습니다. 자, 참고로 이 제품은 오 년 보증입니다. 자, 보시면은 앞에 전면, 자, 후면, 측면, 나머지는 고무로 되어 있고요. 이거는 밑에 밑면은 유에스비 타입 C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그리고 여기 열쇠고리가 있어 카르바나 고리, 자, 고리로 되어 있어서 카르바나 고리를 여기다 연결하시면은 자, 연결됩니다. 보시고요. 자, 그리고 설명서, 간단한 설명서 같습니다. 자, 설명서, 그리고 자, 유에스비 타입 C에서 C로 가는 거. 그 다음에 젠더, 그 외에는 없습니다. 자, 보시면은 각인 서비스 뒷면, 자, 고무, 고무기 때문에 밀착력이 저 그립감이 좋고 아주 작습니다. 가볍고 무게는 뭐 오십 그램이나 그런 것 같은데 자세히는 안 달아봐서 모르는데 엄청 가볍습니다. 그리고 휴대성도 고리가 있어서 휴대성도 엄청 좋고요. 엄청 가볍습니다. 그리고 삼 미터 높이에서 낙하를 해도 끄떡없고 아이피 육십팔이라고 들었는데 방진 방수 기능이 됩니다. 그래서 물이 있는 데서라 했는데 먼지가 많은 데서도 아무런 문제가 없이 작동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것으로서 자, 샌디스크 SSD 이 테라바이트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